안녕하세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반대교합에 대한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대교합을 아시나요? 반대교합이란 것은 위아래 치아가 서로 거꾸로 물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특히 앞니 반대교합이 심미적으로 눈에 거슬리게 되는데요. 이러한 반대교합은 한두 개 치아만 반대교합이 있을 수도 있고 더 많은 치아가 전체적으로 반대교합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위에 보시면 아이들이나 일부 어른들도 이처럼 반대교합 상태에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렇게 반대교합이 있는 것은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아서 반대교합이 생길 수도 있고, 반대교합이 생기면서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교합이 있으면 앞니 부분에 특히 고르지 않은 그런 부자연스러운 마모가 일어나면서 웃을 때 치아 끝부분이 자연스럽지 않고 좀 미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러는 위아래 반대교합이 성장기 동안 방치되면서 아래턱이 과도하게 성장되어서 주걱턱 증상이 나타나게도 됩니다. 이런 반대교합은 어렸을 때 조기에 교정하는 것이 좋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치료가 미뤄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시기별로 교정치료할 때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러한 반대교합이 어렸을 때 발견이 되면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라도 교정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영구치가 다 나오지는 않았지만 앞니의 반대교합이 발견되기 시작하는 시점인데요. 이때 조기에 교정치료를 하면 교정 효과도 좋고 나중에 이 차 교정할 때 도움도 됩니다. 이때는 치아에 붙이는 고정식 교정기로 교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틀니같이 생긴 뺐다 꼈다 하는 그런 가철식 교정기로 교정을 하게 되는데, 이처럼 가철식 교정기로 교정을 한 다음에 나중에 오 학년, 육 학년이 되어서 영구치가 다 나오고 난 다음에는 다른 문제가, 특히 치열의 문제가 있으면 이 차 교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교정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엄밀하게 말하자면 이렇게 하는 것이 교정 효과와 개선 효과가 더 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영구치가 다 나오고 난 다음에 반대교합을 치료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영구치가 다 나왔기 때문에 치아가 고르지 않고 덧니가 있는 경우도 있고, 덧니나 고르지 않은 치아는 없으면서 반대교합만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덧니가 있는 경우는 경우에 따라서는 발치를 하고 교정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덧니가 없는 경우는 비발치로 교정을 하는 경우가 더 많겠습니다. 발치 여부에 따라서 교정 기간이 달라지지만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영구치가 다 나오고 난 다음에 교정치료를 하게 되는 이 두 번째 경우가 가장 흔하게 보입니다. 세 번째로는 성장기가 다 지나고 성인이 되어서 반대교합의 교정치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때라 하더라도 아래턱이 많이 나오지 않고 치아 배열만 반대교합이라면 어렵지 않게 교정이 가능합니다. 다른 치아 배열에 문제가 없어서 비발치로 할 경우에는 일 년에서 일 년 반, 발치를 해야 할 경우는 이 년 전후 정도로 기간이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어서 반대교합 교정할 때 아쉬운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미 오랜 기간을 반대교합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앞니 부분에 이쁘지 않게 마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모는 치아 교정을 해서 반대교합을 개선해 준다고 하더라도 눈에 띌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마모가 심한 경우는 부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인이 될 때까지 오랜 동안 반대교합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얼굴이나 턱의 윤곽선이 약간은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반대교합을 교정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미 성인이기 때문에 크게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반대교합이 방치되면서 골격적인 주걱턱 증상과 함께 동반된 경우에는 치아 교정만으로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턱 수술과 치아 교정을 병행해야지 개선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내용은 저번 시간에 제가 올려드린 주걱턱 증상과 관련된 내용을 참고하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반대교합의 교정치료에 대해서 시기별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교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제 네이버 밴드로 가시면 교정에 관련된 많은 내용을 올려두었으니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 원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